안녕하세요. 헬로핸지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프랑스 자수 기법은 새틴 스티치입니다. 새틴 스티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면을 채울 때 많이 사용되는 기법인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기법은 네모, 동그라미, 하트 이 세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네모 같은 경우는 이제 결을 지정하기가 편해서 세팅을 할 때 어려움이 없으신데요. 동그라미나 하트처럼 곡선이 있거나 여러 가지 모양이 있을 때 어떤 결 방향으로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하셔서 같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네모 모양 먼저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 방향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가운데든 시작은 네모는 크게 상관이 없으시고요. 저는 왼쪽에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붙고, 그 다음에 거의 옆에 제자리에서 나오는 것처럼 해서 바늘을 나와주시고요. 또 다시 또 거의 제자리로 들어가듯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차곡차곡 면을 채워가는 건데요. 세팅을 하실 때는 선보다 살짝 바깥으로 덮듯이 해주시면은 모양이 좀 더 매끈하고 그 다음에 도안의 선도 가릴 수 있어서 더 깔끔한 자수가 완성되실 거예요. 이렇게 결 방향에 맞춰서 위아래로 같은 모양으로 반복해서 수를 놓아줍니다. 그리고 세팅을 하실 때 너무 많이 당기시면은 여기 원단과 이렇게 실 사이에 공간이 생기고 이렇게 당겨져서 주변이 수트를 뺐을 때 쭈글쭈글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힘 조절을 적당히 딱 붙을 정도만 당겨주시고요. 너무 많이는 당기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죠? 이번에 동그라미를 한번 해볼게요. 동그라미 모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모처럼 결 방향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결을 먼저 정한 후에 실로 기준선을 만들어주고 그 기준선을 기준으로 해서 방향대로 채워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또 시작해 볼게요. 자, 저는 살짝 사선으로 한번 해볼게요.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채워주고, 자, 저는 이 결 방향대로 원을 채워보겠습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밑으로 채우고 위로 채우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바짝 붙여서 나왔다가 바짝 붙여서 들어가 주세요. 결 방향 맞춰서 들어가 줍니다. 여기 원 끝에는 살짝 숨듯이 나와가지고 선 모양에 맞춰서 숨듯이 나와서 또 숨듯이 들어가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윗부분을 채워볼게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를 채워봤어요. 이번에는 하트 모양을 채우는 방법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하트 같은 경우에도 동그라미처럼 이렇게 결 방향이 정해져 있지가 않은데요. 이건 역시 동그라미처럼 가이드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 나서 면을 채우기로 할 거예요. 자, 저는 하트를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면을 채울 텐데 그럼 진행해 볼게요. 먼저 가이드라인을 여기다가 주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랑 다르게 여러 곳에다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에도 하나 만들어 주고 이렇게 이 결 모양으로 저는 만들 거니까 여기 이렇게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렇게 결 방향 가이드라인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 사이사이를 다 채우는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채워볼게요. 이렇게 역시 바짝 붙이고 선보다 바깥으로 선을 살짝 덮을 수 있게 해주면 이쁘겠죠?
이쪽이 끝났으면 이제 또 여기, 여기, 여기 순서대로 차곡차곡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트가 반 완성됐죠? 마저 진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네모나 동그라미나 하트 다 다른 모양에서도 세팅하는 방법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하트 모양뿐만 아니라 나뭇잎이나 여러 가지 모양일 때는 하트처럼 여러 가지 결 방향 선을 긋고 그 사이사이를 세틴으로 채워주시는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모 같은 경우도 꼭 끝에서 시작하지 않고 가운데서 결을 한 번 더 나눠주고 나서 이렇게 진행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새틴 스티치 하는 방법이었습니다.